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전투기 보라매 KF 이십일은 세계 방산 시장에서 주목받는 최신형 전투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가 개발한 이 기체는 현대적인 설계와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이며 향후 업그레이드를 통해 오 세대에 근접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한국 공군의 전력 강화에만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보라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우수한 스텔스 성능입니다. 기체 외형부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한 설계가 적용되어 있으며 항공전자 장비와 레이더 시스템 역시 최신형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가 장착되어 다양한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전자전 능력까지 보강되어 전장 환경에서 높은 생존성을 제공합니다. 추진력 부분에서도 보라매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에프 사십사 엔진을 기반으로 설계된 쌍발 엔진은 초음속 비행을 가능하게 하고 안정적인 기동성을 보장합니다. 공대공 및 공대지 임무를 모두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다목적 전투기로 활용 가능하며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무기 체계와 호환성이 뛰어나 실질적인 전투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무장 능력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다양한 미사일과 폭탄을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부터 정밀유도 폭탄까지 운용이 가능합니다. 내부 무장창은 아직 완벽한 스텔스 전투기 수준은 아니지만 점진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미래에는 더욱 향상된 스텔스 무장 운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로써 KF 이십일은 기존 사 세대 전투기보다 한 단계 발전된 전투 능력을 제공하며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하여 해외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조종사의 생존성과 편의성을 고려한 첨단 조종석 설계도 돋보입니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으며 helmet mounted display system을 통해 실시간 전투 환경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장시간 임무 수행 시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하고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KF 이십일 또 다른 강점은 지속적인 업그레이드 가능성입니다. 블록 단위로 성능을 향상시키는 체계를 적용해 앞으로 레이저 무기, 무인기 통제 능력 등 미래 전장을 대비한 기술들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KF 이십일은 단순히 현재의 성능뿐만 아니라 미래 전투 환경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F 이십일 보라매는 한국의 항공 기술력이 집약된 결과물로서 국방 자립과 동시에 세계 무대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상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첨단 스텔스 설계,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 강력한 무장 체계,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업그레이드 가능성까지 갖춘 KF-21은 명실상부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자리 잡을 것이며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 KF-21 보라매가 세계 각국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또 어떤 활약을 펼치게 될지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의 스펙과 특징, 그리고 미래 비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와 항공, 그리고 다양한 기술 리뷰를 원하신다면 THE AUTO CAR 채널을 구독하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